네, 감사합니다. 이 출가 열반재일, 지난주에 자연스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보면은 우리 네 가지 재일이 전부 초파일이잖아요. 초파일인데 열반재일만 보름날이에요. 나머지는 다 그렇잖아요. 생각해보면은 4월 초파일 부처님께서 오신 날, 탄생하신 날 4월 초파일이고요. 그리고 출가하신 날은 2월 초파일, 성도하신 날은 섣달 초여덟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12월 초파일이네요. 이게 다 초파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열반재일만 보름이에요. 이 보름이라는 것, 이 일주일이 딱 걸쳐 있잖아요. 8일에서 보름. 그래서 이 기간이 우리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주신 정진주간이다 라는 의미를 삼아서 애로부터 이 기간에는 특별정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만 특별히 한 게 아니고 늘 우리 불교 전통으로서 이렇게 특별정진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열반 재일인데요. 올해가 불기 2568년이죠. 그러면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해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이시죠? 네? 계산이 안 돼요? 2568년 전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 불기는 부처님 열반하신 해를 기점으로 삼습니다. 열반하신 해부터 해서 열반하신 해를 원년으로 삼고 하기 때문에 바로 2568년 전 오늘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부처님께서 탄생하신 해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일까요? 80을 보태면 되죠. <laughs> 80을 보태면 2648년이 되네요. 2648년 전에 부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부처님 열반재일을 기해서 부처님 열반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세 가지를 배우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집착하지 말자를 말씀드립니다. 부처님의 육신 정말 고귀하잖아요. 80년 동안 깨달은 존재, 45년 동안 우리들을 중생하신 붓다로 존재하신 분이에요. 붓다의 육신 정말 대단히 소중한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처님께서 그 육신이 아주 소중하기 때문에 끝까지 그것에 집착하시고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으셨죠?
부처님은 더 사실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더 사실 수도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이 즈음에 당신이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 제자들에게 더 좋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부처님의 육신, 붓다의 육신조차도 한줌재로 사라진다 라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붓다의 육신은 절대로 썩지 않고 영원히 존재한다. 그게 아니에요. 붓다의 육신조차도 그것조차도 인연법이기 때문에, 인연으로 온 것이기 때문에 모든 인연법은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이라고 그랬잖아요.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육신조차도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는 것을 부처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재행무상, 재행무상, 재행무상은 모든 행, 여기서 행이라는 것은 상당히 어렵죠. 상당히 어려운데요. 행은 우리 12연기에 무명행식 할 때 그 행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모든 현상, 모든 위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위법은 다시 말하면 인연법이에요. 인연으로 이루어진 것, 형성된 것, 모든 형성된 것들은 무상하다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무상하다는 것은 없음 무자에다가 항상성자잖아요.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모든 인연법은 영원하지 않아요. 우리 그러면 인간의 사랑은 인연법입니까? 인연법이 아닙니까? 인연법이죠. 그래서 사랑도 영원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사랑이 영원하지 않으면 슬퍼하고 막 그러잖아요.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잖아요. 그래서 그것조차도 우리는 집착하지 말아야 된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부처님 열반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첫 번째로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를 배워야 되고요. 두 번째로 저는 성실해야 된다. 성실성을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 열반하시기 직전에 뭘 하셨느냐 보면은 마지막 제자를 받으셨어요. 그 열반하신 날입니다. 열반하신 날 낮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가 죽는 날인데 마지막까지 제자를 위해서 가르침을 펼친다는 거예요. 생각할 수 있겠어요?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수업을 하신 거예요. 마지막 날 부처님께서 누워서 진짜 어떻게 보면 기진맥진해 계시는데 그때 마지막 제자 수바따가 찾아옵니다. 이분의 나이는 120살이라고 합니다. 초기 불전에 니까야에는 나이가 나와 있지 않지만 아함경에는 나와 있어요. 120살이라고 해요. 이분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와가지고는 오늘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다는데 이와 같은 부처님을 만나 뵙는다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다. 오늘을 놓치면은 내가 언제 이 기회가 오겠느냐 라는 생각을 하고 부처님께서 열반하시는 날이지만 내가 무례를 무릅쓰고 부처님께 가르침을 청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와서 부처님께 문안을 드리려고 하니까 누가 맞겠어요? 안 한다던 자가, 시자가 맞겠죠? 시자가 지금 부처님께서는 기진맥진에 계시는데 마지막 수업을 하게 한다는 것은 제자로서 너무 도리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부처님께서는 열반을 드시기 직전이기 때문에 누구도 만날 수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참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해요. 그걸 부처님께서 들으셨어요. 들으시고는 가까이 오라고 이야기해요. 수바타에게 가까이 오라고 합니다. 이리 가까이 오도록 해라. 라고 하고는 수바타를 만납니다. 수바타를 만나서 마지막 가르침을 펼치시는 거예요. 마지막 가르침이 뭐예요? 팔정도였습니다. 팔정도. 수바타의 질문이 그거였어요. 거기에 수많은 육사 외도들이 있잖아요. 뭐 니간타 나타푸타라든가 산자야라든가 벨라티푸타라든가 이런 육사 외도, 그 당시에 내로라 하는 큰 스승들, 그 당시에 인도 땅에서 내로라 하는 큰 스승들의 이름을 대면서 이분들은 과연 깨달았습니까? 이분들의 법은 믿을만 합니까? 라고 부처님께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간단하게 말씀하셔요. 그들에게 팔정도가 있다면 믿을만하다. 그러나 팔정도가 없다면 믿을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 말을 듣고 이 수바타가, 아, 부처님이야말로 내가 진정으로 귀의할 존재구나, 귀의할 위대한 스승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바로 바로 귀의를 하겠다고 합니다. 부처님이시여, 저를 비구로서 부처님의 제자로서 받아주소서 라고 이야기합니다. 부처님께 출가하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해요. 출가를 받아주셔서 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외도였다가 우리 승단에 온 경우에는 4개월의 견습기간을 가져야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4개월. 생각해 보세요. 120살에 출가를 하려고 왔는데 4개월간 견습기간을 거쳐야 된다고 하면 야속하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부처님, 제 나이가 몇인 줄 아십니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수바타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외도였던 자가 출가하려면은 4개월의 견습기간을 가져야 된다면 저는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4년의 견습기간을 갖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저는 4년을 견습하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아난다야, 지금 당장 이 수바타를 출가시키도록 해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바로 출가가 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출가합니다. 그래서 수밧다가 마지막 제자가 돼요. 그래서 수밧다가 부처님께 그렇게 마지막 가르침을 받고 열심히 정진한 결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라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지막 제자까지 끝끝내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모든 제자들을, 그 당시 쿠시나가라에 있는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시고서 부처님께서 질문을 하셔요. 비구들이여, 이제 그동안 내가 많은 가르침을 펼쳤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의문이 있다면 지금 당장 물어보도록 해라 라고 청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기 직전인데 질문하기가 좀 어려웠겠죠? 생각이 안 났다고요? <laughs> 아무도 질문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께 다시 또 청합니다. 비구들이요, 여래의 면전에서 그때 질문하지 못했다는 것을 후회하지 말고 지금 당장 질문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도 다들 침묵이에요. 한 번 더 묻습니다. 너희들 이 기회는 다시 오기 쉽지 않다. 여래의 면전에서 그때 질문하지 못했음을 후회하지 말고 질문하라 라고 세 번째 요청을 합니다. 그래도 아무도 질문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아난다 존자가 그랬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참으로 희유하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부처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아무도 부처님 법에 대해서 조금치의 의문도 없습니다. 참으로 수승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고 나서 부처님께서 이제 선정에 들어가시고 그렇게 질문할 거 다 질문하시고 마지막 유언을 남기시네요. 마지막 유언은 이것입니다. 너희들은 이제 스승이 없다고 슬퍼하지 말아라. 스승은 갔더라도 스승이 남긴 법과 율이 이제 그대들의 스승이 될 것이다. 법과 율에 따라서 수행한다면 너희들은 반드시 해야 할 바, 성취할 바를 성취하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모든 형성된 것들은 무상하나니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방일하지 말고 해야 할 바를 성취하라. 방일하지 말고 해야 할 바를 성취하라. 이게 빨리어로는 아빠마데나 쌈빠데타예요. 알아듣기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이것만은 우리가 외우자. 빨리어를 배우지 않더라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아빠마데나 아빠마대나 쌈빠됐다. 쌈빠됐다. 이것만을 외우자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 유훈이니까 방일하지 말고 해야 할 바를 성취하라. 이게 마지막 유훈이시에요. 여기서 우리가 꼭 배워야 되는 것, 바로 성실성이에요. 마지막까지 당신께서 몸소 성실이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셨고, 마지막 유훈도 성실하게 정진하라잖아요. 그거예요. 바로 그걸 우리는 정말 목숨을 다해서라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성실함이 두 번째입니다. 성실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비심이에요. 끝끝내 자비심을 잃지 말자. 저도 잘 지키기 힘듭니다. 저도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금방 분노가 일어나고 자비심이 없어져 버리려고 그래요. 네. 생각해 보면은 육신이 극도로 고통스러울 때 자비로울 수 있습니까? 어렵잖아요. 부처님께서는 마지막 가시는 길까지 자비심을 잃지 않으셨어요. 마지막 그 아픔을 참으시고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세 번이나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 꼭 질문해라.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해라. 이렇게 하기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건 자비심의 발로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은 부처님께서 누워서 가셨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나는 진짜 위대한 존재다라고 생각하시고 더 특별하게 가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중국의 등운봉 선사 같은 경우는 물구나무 서서 가셨다고 해요. 우리나라의 한 선사 같은 경우는 나뭇가지를 잡고 나뭇가지를 꺾으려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가셨다고도 해요. 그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가셨어요. 우리나라 많은 선사들 앉아서 좌선한 채로 가셨습니다. 일본의 도겐 선사 같은 경우도 좌선한 채로 가셨어요. 그렇게 뭔가 달리 가실 수 있어요. 우리나라 근대 선사 한암 스님, 한암 큰 스님 같은 경우도 앉아서 가셨잖아요. 그렇게 뭔가 다른 모습으로 가실 수도 있었는데 저는 누워서 가시는 모습도 어떻게 보면 제자들에게 그런 어려운 자세에 쓸데없이 취하지 말고 편안한 모습으로 가라. 나는 이것도 저는 자비심의 발로라고 생각해요. 자비심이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중요한 것은 편안하게 떠나는 게 중요하지 특별한 자세로 떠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부처님께서는 가장 편안하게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바로 가장 자비로운 모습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것도 바로 부처님의 자비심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열반하신 모습을 통해서 바로 이 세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집착하지 말자. 모든 것은, 모든 형성된 것들은 무상하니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자. 두 번째로는 성실하게 정진하자. 성실하게 살자. 세 번째로는 자비심을 잊지 말자. 항상 자비롭게 살자.
이 세 가지를 명심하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오늘 열반재일을 통해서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큰, 큰 가르침, 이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네, 근념하셨습니다. 마반야바람일.